수육이랑 굴 먹방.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단백질 없어서 얼마나 쉬우시겠어요? 그래가지고 편의점 매콤 중화 비빔밥 이거 하나 사왔습니다. 뭔데 이거 흰 국물이 이거 잠깐만 이거 뭔데? 여차저차 볶음밥 돌려옴. 쌈장 가져오라고요? 아, 초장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또 바라기 시작했구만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 잠깐만 이거. 어? 야 이거 환경 호르몬 비빔밥 완성됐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건데 이거. 이런 게 맛있긴 해. 어, 이런 게 맛있긴 해. 자, 여기다가 이 소스 촥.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는 쌈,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는 요 쌈장, 요 정도, 요 정도. 여기에다가 우리 시청자분들 초장 이런 것도 바래가지고. 어, 숟가락 등 부분으로 뜨는 게 꿀팁이에요? 오, 답답해가지고 앞으로 뜰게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국물 바라셔가지고 요 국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오늘 그래도 수육 Mukbang인데 이거 이거 이 수육부터 한 입만 이거. 음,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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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바다의 우유, 바다의 우유, 바다의 우유. 음, 입에서 막 바다 내음 터진다. 굴 하면 또 이거 초장 찍어 먹는 거 못 참지 이거. 띠리리. 음, 상추에 김치, 굴, 계란, 초장, 쌈장. 계란은 좀 고기 하나 더, 고추, 콜라도 부어서 입에 붓기. 아, 띠리. 어, 어. 너무 섞였는데? 아니, 적당히 한두 개만 섞어야지. 너무 섞였잖아요. 뭔데 이거. 당황했네 이거. 아, 근데 탄수화물이 없으니까 좀 덜 행복해요. 탄수화물이 들어가야 사람이 행복을 느끼. 예. 아. 띠리리. 응? 와, 이거 중화 비빔밥 스멜. 음.
아까 환경 호르몬 들어가서 맛있나? 괜찮은데? 음. 음. 여러분들, 머리에 있는 친구는 마이멜로디 노란색 옷 입은 버전이 아니에요. 폼폼푸린이라는 친구예요, 여러분들. 음. 퐁퐁부인 아니에요. 이사 오지 마세요. 퐁퐁부인 몰라요? 퐁퐁부인? 스폰지밥에 나오는 운전학원 선생님 이름이 퐁퐁부인이잖아. 나 어렸을 때 스폰지밥 진짜 많이 봤어서. <laughs> 시작됐다. 추억 이야기 열차가 시작됐어. 스폰지송이라고 아세요, 여러분들? 솔직히 나는 뚝딱이 아지야 말고 스폰지송 봤다. 음, 스폰지송에서 스폰지밥으로 넘어감. 아, 뚱별, 깐깐징어. 와, 그게 원조야. 아, 여러분들, 아니 나 요즘에 편집을 하는데 너무 옛날 이야기 많이 해요. 옛날 이야기 이제 좀 그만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이게 내 컨셉에 맞나? 이야기를 하는 게 맞는 건가? 원래 많이 했나? <laughs> 할 얘기가 없어서 그런가? <laughs> 음? 근데 옛날 얘기가 재밌어. 음. 당신 캐캐체 맞지 뭐야 이거? 캐리캐리 체인지 그만하세요. 나는 솔직히 천사소녀 네티 몰래 재밌게 봄. 음.
사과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 매우 죄송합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주세요.
그만하세요. 옛날 얘기가 재밌어 근데. 음. 요즘에는 그런 재밌는 게 안 나와. 옛날에 그 맛이 없어. 나 때는 말이야, 정말 재밌는 애니메이션이 막 쏟아져 나왔었는데. 학교 괴담 얼마나 재밌어. 샤먼킹, 헌트 바이 헌트, 원피스 나 때 시작했어요. 원나블 원나블. 여고괴담은 영화. 학교에서 기말고사 시험 끝나고 반에 우르르 모여가지고 보던 바로 그 영화. 와, 해리포터. 나 땐 말이야, 그냥 기말고사 시험 끝나면은 애들이 알아서 영화를 불법 다운로드 해와가지고 단체로 시청했었어. 진정한 해적의 시대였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떼 멈출게요. 그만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아니 요, 여러분들 저 요즘 얘기 좀 할게요. 저 무슨 먹방만 하면은 그냥 바로 그냥 옛날 추억 열차 떠나버려. 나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옛날 얘기 그만하려고요.
음, 나 근데 어렸을 땐 굴 싫어했는데. <laughs> 야, 이거 굴 보니까 또 옛날 생각이 왜 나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음. 우리 엄마가 옛날에 생굴에다가 굴김치, 굴 가지고 여러 가지 많이 했었단 말이야. 처음에는 좀 맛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손이 안 가더라고. 음. 저 이제 옛날 얘기 그만할게요. 오케이, 옛날 얘기 멈춰. 요즘 이야기 온. 병진님 윈터 알아요? 윈터? 윈터 그거 옛날에 워크래프트 usemap에 겨울나기라고. 그만할게요. 그만할게요. 예, 그만할게요. 옛날 얘기 그만할게요. 죄송합니다. 윈터 알아요 여러분들? 연예인 선생님 이름 아닙니까? 아, 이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약간 표현을 해요? 나는 뒤에다가 선생님 붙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더라고. 아, 방송 안 하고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는 예를 들어서 와, 내 이번에 아이유 뮤비 봤는데 진짜 이쁘더라 이렇게 말을 하지. 근데 이제 막 어? 예, 방송을 하는데 아이유님 뮤비 재밌더라고요 뭐 이렇게 막 약간 말을 하려 그러니까 뭐 뒤에 약간 글 붙이는 게 님이나 이런 글자보다는 선생님이라는 글자가 많지 않나. 아, 그래도 선생님이라는 표현 좀 그런가요? 윈터한테 영상 편지 써달라고요? 시간 괜찮으시면 메로나 하나만 사주십시오. 맛있다. 정확하게 몰라요. 저도 뭐 어릴 때는 아이돌 뮤비 보고 그래가지고 아이돌 얼굴이 어렴풋이 한두 개 정도 기억나긴 한데 나이 들어봐. 내 인생 살기 바빠가지고 티비 볼 시간이 없다. 음, 애니는 잘 보잖아. 누구야 이거? 음, 맛있다. 음. 사람이 관심사가 다른 거지.
그만해 우리가 다 미안해요.
왜 그랬어? 이야, 막 이게 삼합이지. 이게 삼합이야. 이거. 음. 그래서 요즘 이야기 선생님 호칭이 다야? 여러분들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준비하셨나요? 응. 나 이거 삼. 음. 침묵 유지. 요즘 이야기. 여러분들 요즘 이야기 뭐 하세요? <laughs> 나 너무 옛날에 산다. 음. 나는 솔로? 그냥 친구랑 수다? 대상혁. 케이크 선생님 장난 아니더라. 음.
음, 음. 맞다. 요즘에 장충동 왕족발 보쌈 인기라니까요. 그거 먹방 한번 해야 되는데. 한국 트위치 철수 그거 진짜 아 아프리카 주식 사둘걸. 트위치 코리아 철수 소식을 그날 아침에 깨 있었거든요. 아홉 시 반까지만 해도 주식이 그대로였거든. 근데 갑자기 소식 퍼지면서 그냥 바로 확 올라가더라고. 그걸 탔었어야 된다. 음. 음. 저는 타격 없어요, 여러분들. 아프리카에서 하잖아. 음. 트위치 이번에 철수하면서 트위치 스트리머분들이 아프리카로 많이 올 것 같진 않아요. 내가 생각했을 땐 그래. 그 이번에 그 네이버에 새로 막 생방송 플랫폼 뭐 생긴다 하는데 다들 그거 갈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네이버 주식을 사야 되지 않을까? 음. 햄찌는 제의 없었어요? 나 유튜브가 메인이잖아요. 없어. 음.
박병진용사 코드로 이적 주식의 확률은 경험을 금치 못하는.
그럼 우리는 메인이 아니야. 무슨 말씀하신 거예요? 음, 맛있다. 어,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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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청자분들하고요. 얼마나 재밌게 즐겁게 음, 생방송 먹방 진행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요즘 이야기 하니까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받아라 받아 헬지가 우리한테 원하는 게 이거였어.
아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얼마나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메뉴 봐. 아.
엄비한데.
백 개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저는 돈을 쫓지 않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드릴 뿐. 그 돈 쫓아서 방송하면 안 돼. 음, 그 리액션 바라고 그러면 안 돼. 몰랐네. <laughs> 웃기려고 하는 얘기죠. 아니, 단가가 안 맞다는 뭐야 이거. 일사오지 말아주세요. 응? 병진이 벗기기 플래시 게임 아니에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듣고 싶은 대로 듣는다고 하더니 아주 벗기고 싶어서 안달이 났어. 굴은 사오고 수육은 직접 했거든요. 좀 뻑뻑하네. 속 아파. 음. 수육을 오래 삶아서 그런가? 이번에 삼겹살로 구매를 했거든요. 좀 오래 삶아서 그런가 보다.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수육. 아니, 오늘 늦을까봐 미리 삶아놨어요. 미리 삶아가지고 그 상태로 놔두다가 이제 먹방 전에 빼가지고 잘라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잡내는 없는데, 야, 이거 나는 밥심인가? 왜 라면이 먹고 싶은지. <laughs> 탄수화물 좋아하는갑다. 음. 와, 굴 남겨놓고 굴라면 해먹을걸. 저 솔직히 생굴보다 익힌 굴 좋아하거든요. 안 그래도 그 지난번에 수육하고 굴 먹방을 하려고 굴을 미리 사놨는데 그날 먹방을 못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굴된장국 해먹었는데 야, 밥 말아 먹으니까 국물 시원한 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 진짜. 음. 이거 지금 음식 다 먹는 이유는 이 빈 그릇 증후군 때문에. 음. <laughs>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 라면 바라세요? 또 우리 시청자분들 컵라면 같은 거 작은 거 하나 바라시는구나. 아니, 누가라뇨? 여러분들이요. 오늘의 쿠키 영상 면화. 아, 여러분들 이거 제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건 아니고 신메뉴가 나왔더라고요. 천 원도 안 되는 컵라면 하면서 신메뉴 나와가지고 좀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들도 신메뉴 이런 거 좋아하니까. 가루부터 넣고 물 촥. 뭐야 뭐야 뭐야, 도야지네 도야지. 꿀꿀꿀꿀꿀. 오늘 라면 먹는 장면 편집입니다. 야, 와, 면 얇아가지고 금방 익는 것 봐 이거. 와, 와, 열기 미쳤다 이거. 음, 면발 얇은 게 육개장 느낌? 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띠리. 어, 근데 괜찮은데요? 육개장보다 양도 많고 고기 건더기 같은 것도 뭔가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 음, 고기 알갱이 고기. 어. 이거 알갱이 같은 알갱이 같은 거. 아. 띠리. 와, 호흡이 필요해. 호흡. 육개장의 호흡. 아니, 아까 전에 먹었던 굴을 여기다 넣어서 했어. 와. 아, 나 못 참겠다. 잠시만요. 일일 일 웰치스 해. 속이 따끈할 때 넣어주는 시원한 웰치. 와, 좀 참을걸. <laughs> 근데 제로는 안 치잖아.
딴 건 다 먹어야죠. 냉장고에 넣으면 탄산 없어져가지고 맛이 없어져요. 맞아. 뭐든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야. 그건 아니더라고요. 맛있게 먹어봤는데 다 찌더라. 음, 나도 깜짝 놀랐어. 맛있게 먹으면 고칼로리가 맞아. 맛있게 먹잖아요. 더 많이 먹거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대리 만족을 드렸지 않습니까? 나 하나의 희생으로 여러분들을 지켰다. 와, 열 명 중에 다섯 명 살찔 거 나 혼자 쪘다. 이것 또한 희생의 정신. 많은 후원 부탁합니다. 같이 먹고 있다고요? 뭐야 이거? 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먹방 끝. 바이바이.